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4,433원이 깨졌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3일에서 5일 사이에 4,433원 다시 돌파 후에 지지를 해준다고 하면은 분명히 누군가는 떠받치고 있고 누군가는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어떻게 우리가 대응을 해야 되고, 그리고 정말 숨은 호재거리 하나가 있는데 남들이 아니라고 할 때 저 혼자 단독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 내용이 무엇인지 그 내용에 따라서 정말 우리 XRP가 폭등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그 중요한 단독, 제가 혼자서 말하는 그 단독 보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상세하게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XRP 가자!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4,433원 정말 중요한 지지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이게 일시적으로 깨지더라도 3일에서 5일 사이에만 다시 4,435원 위로 올라오고 난 이후에 지지를 해주는 그런 모습이 보인다고 하면 분명히 다시 한번 급등하는 흐름을 가질 것이다. 4,900원을 넘어서서 9월 초에는 5,100원까지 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 부분 여러분 이번 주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이번 주에 결판이 날 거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예전부터 우리 XRP를 비롯해서 다른 코인들도 전부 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 두 개의 선, 이 두 개의 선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토요일 특강 때 이 두 개의 선을 어떻게 설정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보면 여기에서 매수 신호가 나왔죠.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하는 그런 모습 773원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한 번도 매도의 신호가 나오지 않고 있다가 여기에서 매도의 신호가 나왔죠. 이때가 4,300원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적으로 하락한 이후에 매도의 신호, 매수의 신호가 계속적으로 나오면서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뭘 해라고? 분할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빠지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매수 신호가 나왔죠. 매수 신호 나오고 난 다음에 지금까지 아직 매도의 신호가 나왔다 안 나왔다? 아직 나오지 않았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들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매수 신호가 나오고 나서 무려 7배의 상승, 그 상승분을 다 먹었고 뭐 때문에? 단 두 개의 선 때문에. 그리고 지금 현재 매수의 신호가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은 매도의 신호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일봉이 아무리 요동을 치고 가더라도 매도의 신호가 나오지 않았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 중요한 거 한 가지. 9월 달에 금리 인하는 분명히 정해졌습니다. 0.25%포인트나 0.5%포인트 정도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런데 지금 그 금리 인하 전에 지금 시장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이거 인플레이션 오는 거 아니냐, 과도한 인플레이션 때문에 우리 경제가 전체적으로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것들 때문에 지금 현재 나스닥이나 S&P 500 서로 동반 하락을 하고 있고 거기에 따라서 우리 코인 시장도 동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정확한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발표되는 CPI 지수, 그리고 이번 주에 발표되는 PPI 지수, 그리고 노동 지표 그 부분까지 완벽하게 다 발표되고 난 이후에 분명히 시장이 방향성을 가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혼조 때는 무엇을 해야 된다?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브 때 분할 매수 구간이 어디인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일 처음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누르시고 난 후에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라이브 어떻게 들어오시는지 상세하게 적어졌기 때문에 그 부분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꼭 확인하시고 이 심훈과 같이 라이브 때 여러분 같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정말 위험한 자리 하나는 우리가 알고 가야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 자리가 나오게 된다고 하면은 여러분들 잠시 잠깐 피해 있어도 된다. 분할 매수를 잠시 잠깐 멈추고 피해 있다가 다시 저점을 만들고 난 이후에 제가 라이브 때 말씀드릴 거예요. 여기에서는 여러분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몰빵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때 여러분 거기에서 뭘 하셔야 된다? 몰빵을 하셔도 된다. 자, 그런데 위험한 자리 분명히 알고 가셔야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4,433원이 중요한 것과 같이 여기에서 8월 7일 날 시가인 4,163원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소리입니다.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엔 여기에서 꼬꾸라지고 나면은 2,000원까지도 빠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립니다. 이번에는 2,000원까지 빠지지 않습니다. 왜? 매수의 신호가 7월 7일 날 나왔어요. 이때가 3,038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3,000원 아래쪽으로 절대 빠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것은 장담을 합니다. 왜? 이제까지 그렇게 빠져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매수의 자리에서 그 아래쪽으로 빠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감히 3,000원 이하로는 빠지지 않는다. 명확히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일시적으로 급나가는 그런 흐름이 있다고 하면은 8월 7일 시가인 4,163원 아래쪽으로 빠져내려오면 여러분들 잠시 분할 매수를 쉬셔야 된다. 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저점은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 때 말씀드린다고 했죠. 여기에서는 여러분들 분할 매수하지 마시고 여기서는 무조건적으로 매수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 부분에 대해서 꼭 참고하시고 여러분 우리 XRP로 한번 끝까지 올해 말까지 10,000원 간다고 했죠. 일시 백천만 다섯 자리 숫자까지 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 부분은 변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분명히 다시 한번 물량을 늘려가야 된다. 이 부분은 절대 변하지 않는 겁니다. 자, 잠시 쉬어가는 의미로 구독자 4,000명 돌파 기념입니다. 자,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를 맞추시는 분들에게 그리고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에게 제가 분명히 4,000명 돌파 기념품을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이 문제를 보시고 다음 영상을 보시면 거기에 답이 숨어 있습니다.
거기에 답이 숨어 있기 때문에 뒤에 영상을 주의 깊게 보시면 충분히 맞힐 수 있습니다. 자, 문제는 이렇습니다. 데이비드는 XRP 차트는 무려 땡땡땡 퍼센트의 펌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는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차트를 통해 분명히 확인 가능한 구조라고 말했다. 여기서 땡땡땡에 들어갈 것은 무엇일까요? 1번 333%, 2번 555%, 3번 777%, 4번 999%. 자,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맞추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1등 5분에게는 스마트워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등 10분에게는 50만원 코인 투자 강의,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 업그레이드 된 겁니다. 2025년 여기서 보시면 2025년 업그레이드 됐죠. 이 업그레이드 된 강의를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3등 30분에게는 예스24에서 판매하고 있는 책 한 권을 드릴 겁니다. 자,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 트레이딩, 이전에 받아가시는 책이 아닌 이번에 개정판이 새롭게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1등 5분에게는 스마트워치, 2등 10분에게는 50만원 코인 투자 강의, 3등 30분에게는 예스24 판매 책 한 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뭐 1등, 2등, 3등은 선착순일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여러분들 바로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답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답이 아니죠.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1번은 333%, 2등은 555%, 3번은 777%, 4번은 999%. 자, 답을 아시는 분은 010-9966-3148로 답 번호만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답은 지금 바로 시작되는 영상에서 답이 정확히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블랙록 XRP ETF 승인 신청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말이 많아요. 뭐 할 수도 있다, 안 할 수도 있다. 공식적으로 블랙록에서는 우리는 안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찬반을 한번 따져봅시다. 자, 여기서 보면 이렇습니다. 찬성을 하는, 뭐 신청을 하겠다, 신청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현재 가상화폐 종합지수 투자 상품을 출시하기 위해서라도 블랙록이 이더리움 외 주류 가상화폐 상장지수 펀드를 출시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이것 때문에 XRP ETF 신청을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아니다, 안 할 것이다 하는 쪽에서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수익성을 확보할 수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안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분명히 블랙록 XRP ETF 신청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왜? 돈이 되는 곳에든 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돈이 몰리고 있는데 안 한다? 자, XRP 2억 달러 펀드 SEC 승소 이후에 실사용이 확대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11.61달러까지 가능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뱅크 오브 아메리카 리플 레저 내부 거래 처리 주장, 리얼 토큰 부동산 시장 진출 시나리오를 주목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렸죠. 리플 부동산 거래가 활성화가 되면 118달러까지 오를 수가 있는데 그때 누가 참여를 한다고 했습니까? 바로 미쓰비시 파이낸셜 그룹에서 한다고 했습니다. 일본에서는 계속적으로 부동산 관련해서 XRP 이걸로 무엇을 할 수 있다? 결제를 할 수 있다. SBI 그룹에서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거대 금융그룹 1, 2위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와중에 이거 돈이 안 되겠습니까? 돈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블랙록이 돈이 뻔히 보이는데 안 하겠습니까? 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 한다 이런 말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믿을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리플 계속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데가 어딥니까? 바로 비보파워죠. 돈이 안 되는데 얘들이 들어오겠습니까? 안 들어온단 말이에요. 지금 비보파워 같은 경우에는 급등하는 흐름을 가지고 있죠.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분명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에도 비트코인 돈이 되니까 했죠. 지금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돈이 되니까 기업에서 계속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XRP, 리플 돈이 안 되는데 이렇게 투자를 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돈이 됩니다. 돈이 되기 때문에 블랙록은 보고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블랙록이 내가 여기에다 투자하겠다 하면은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되겠습니까? 막 몰려들겠죠. 막 몰려듭니다. 그러면 블랙록 혼자 그것을 먹고 싶은데 몰려들면은 어떻게 할까요? 안 한다고 하겠죠. 그러나 뒤로는 계속적으로 투자를 할 겁니다. 먼저 투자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물량이 모여 있을 때 그때 갑자기 블랙록에서 그래 우리 XRP ETF 신청할게.
그런 순간 개인 투자자들 몰려옵니다. 그런데 그때는 늦었죠. 왜? 블랙록에서 물량을 다 잡아먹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들어오면 뭐합니까? XRP 벌써 떴을 건데, XRP 벌써 폭등했을 건데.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지금부터 계속적으로 뭘 해라? 분할 매수로 접근하라시는 거예요. 제가 단독으로 이야기합니다. 단독으로, 저 혼자 단독으로 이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 다른 사람들 같은 경우에 블랙록에서 이거 신청 안 할 것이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분명히 돈이 되는데 안 하겠다? 이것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랙록 ETF 신청한다, 안 한다, 뭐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자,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문제 있죠. 문제 답이 있습니다. XRP 시세 10달러 돌파 가능성 777% 펌프 강세 패턴 주장이 쏟아진다. 여기서 보면은 데이비드는 XRP는 무려 777%의 펌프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이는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차트를 통해 분명히 확인 가능한 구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래서 작년에 11월, 12월 달에 급등했던 7배 이상 상승했던 그 흐름을 지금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7배 상승보다는 좀 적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한 5배 정도의 상승은 한 번 정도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우리 XRP가 조금 더 빠르게 조금 더 폭등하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다, 이렇게 보고는 있지만 지금 현재 4,000원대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7배까지 오른다고 하면 거의 28,000원 그 정도까지 오르죠. 그 정도까지 오른다는 것은 조금 빠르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3배에서 5배 정도까지는 오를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연말에 분명히 5자리 숫자 1, 10, 100, 1000, 만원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지속적으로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들 뭘 하라고 말씀드렸죠? 아름다운 조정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로 접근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 4,433원을 일시적으로 하향 이탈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3에서 5일 정도 조정을 주고 난 이후에 4,433원을 다시 탈환하면서 지지해주는 흐름을 가지면 어떻게 된다? 9월 초까지 5,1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을 가질 수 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한번 이 심훈을 믿어보시기 바랍니다.
믿어보시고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라이브 방송 참여하신 방법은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죠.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라이브를 어떻게 참여하실 수 있는지 자세히 적어놨습니다. 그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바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은 분명히 분할 매수고 물량을 최대한도로 확보를 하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제가 라이브 때 이런 말씀드렸습니다. 분할 매수 가능 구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왜? 8월 1일 날 대량 매수를 누가 했다? 대왕 고래들이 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매도 같은 경우에는 조막손 고래들이 매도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분명히 1차 상승 전에 고래들이 5번 정도 강한 매수를 보였었고 상승 이후에 조정을 줄 때 8월 1일 날에 대왕 고래들의 매수가 강하게 보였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냥 꺾이지는 않을 것이고 만약에 여기서 눌리면서 4,433원 아래쪽으로 빠져 내려올지라도 여러분들 분할 매수 구간이 어디인지 제가 라이브 때 말씀드렸고 오늘 라이브 때도 말씀드릴 거예요. 거기에서 계속적으로 무엇을 하시라? 분할 매수를 하시라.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아름다운 조정의 구간에서 절대 분할 매수 안 하고 여기서 아무것도 안 하시면 절대 안 된다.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그때 해볼 걸, 그때 심훈과 한번 해볼 걸, 지금도 후회하십니까? 또 후회하실 겁니까? 지금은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폭등하고 급등하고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마지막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그때 심훈과 해볼 걸, 지금이 그때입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심훈의 라이브 매일매일 하고 있죠. 저녁 9시부터 하니까 여러분 꼭 참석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문자 주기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텔레그램방이나 노란톡방에 들어오실 수 있도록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어떻게 하냐면 심훈의 라이브 참석 해놓고 성함과 연락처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할 수 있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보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훈의 라이브 참석, 그리고 심훈의 텔레그램방 참석 다 되어 있습니다. 그 링크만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개만 입력하시면 됩니다. 성함과 연락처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말 사이에 무려 47분, 그리고 라이브 참석분 48분이 참석하신다고 신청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그때 할 걸, 그때 신문가 할 걸 또 후회하실 겁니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또 후회하실 겁니까? 지금은 후회하는 그런 시기가 아닙니다. 심훈과 같이 하면 사면 오르고 팔면 내린다. 이 마법과 같은 공식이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 심훈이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여러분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이 그때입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라이브하고 주시면 이 심훈과 같이 저녁 9시마다 매일매일 만나시면서 이 어려운 시장 어떻게 헤쳐나갈 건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이었습니다.